어려우니까 삼 점이겠지. 이게 주제가 오른쪽에다가, 아, 이거 진짜 친절하지 않냐? 오른쪽에다가 그냥 내가 주제 빡 써놨어. 뇌가 왜 발전했냐? 경쟁에서 이기려고. 경쟁에서 지면 죽거든. 그러면서 뇌가 발전했대. 자, 그런 내용이고, 보자. 빈칸 문제였고, How did the human mind evolve? 어떻게 인간의 마인드가 발전했느냐? 한 가지 가능성은 이제 항상 우리가 빈칸 문제 이번 시험 봐서 알겠지만 이게 이번 시험이잖아. 빈칸 자리는 가장 중요한 말, 주제 같은 게 원래 들어가게 만들어놔. 그러니까 여기가 주제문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이 화살표 이렇게 해놓은 거 있잖아. 화살표. 어, 이 화살표 딱 해놓은 게 여기가 주제문이라고 보면 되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빈칸 나오겠지. 경쟁과 갈등이 다른 부족 간에, 자, cause에다가 동그라미, to에다가 동그라미, 이거 두 개 짝꿍이다, 짝꿍. 요 짝꿍 개념을 알아야지 해석이 빨리 된다. 뭐뭇을 뭐뭐하게 하다 이런 의미야. 뭐 뒤에 뭐 위에다 내가 막 야기시키다 써놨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뭐뭇을 뭐뭐하게 하다. 사역동사처럼 해석하면 돼. 우리의 뇌를 진화하게 했다. 너의 어떤 방식으로? 그것이 그랬던 방식으로. 자, did에다가 내가 깜빡하고 표시를 안 해놨네. did에다가 박스 때려놓고 별표 뿅. 아, 이런 건 중요한 건데 왜 이걸 표시 안 해놨지? 이게 대동사지? 자, 시험 문제에서는 were가 맞을까, did가 맞을까 물어볼 거야. 그러면은 우리 위에다가 내가 evolved 써놨지. 그거 대신에 쓴 거잖아. 일반 동사 대신이면 do나 does나 did로 변하지. 그것이 그랬던 방식으로. 그러니까 진화했던 방식으로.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용을 그냥, 그냥 주제를 그냥 던져줬어. 어떻게 우리의 사고가 진화했냐? 다른 부족이랑 경쟁하고 싸우다 보니까 진화할 수밖에 없었다, 이 얘기야. 예. 그래서 뭐 거기서 내가 뭐 W 해놓고서 evolve, revolve 써놨는데 역시 가끔씩 나오는 거니까 기억은 해놔. revolve는 회전하다, 공전하다 이런 의미야. 인간의 뇌는, 와, 이 단어 미쳤다. outthink에다가 내가 얼마나 중요하면은 W도 써놓고 B도 써놨네. 야, 이거 무서운데? 이 아웃이란 말이 동사 앞에 붙어가지고 보다라는 의미가 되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가지고 outnumber, 뭐뭐보다 수가 많다. outdo, 뭐뭐보다 더 잘하다 이런 말이거든. 그러면 outthink라는 표현도 꼭 기억해놔야 돼, 이거. 선생님들이 유심히 볼 거야. 뭐뭐보다 더 뛰어난 생각을 하다 이런 말이야. <clears throat> 인간 부족은 that could outthink, 더 뛰어난 생각을 할 수 있었던 뭐보다? 적보다. 이런 애들은 even slightly, 아주 약간이나마 possessed, 가졌다 중요한 우위를. 그러니까 생각이 진화한 애들이, 조금이나마 똑똑한 애들이, 아니 몽둥이랑 돌멩이로 싸울 때 활을 쏜 애들이 당연히 우위에 있었겠지. 그래서 advantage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 outthink라는 단어는 매우 중요하게 쓰인 단어니까 우리 꼭 기억해 놓고. 그리고 옆에 보면은 아우, 이 장점 단점은 맨날 나오지. 근데 우리 단점일 때 하나 보자고. 선생들이 무지하게 좋아하는 drawback 찾았니? 어, 그 밑에 뭐 여러 가지 내가 단점, disadvantage부터 시작해가지고 drawback은 나올 때마다 설명하는 거니까 기억해놔야 돼. 맨날 나와. Drawback은 꼭 기억해놓고. 자, 밑으로 가서. 그러니까 결국엔 뭐야? 조금이나마 뛰어난 생각을 해야지 우위에 선다라는 말이야. 능력은 너의 부족에 어떤 능력? 상상하고 예측하는 능력은 where and when hostile enemy. 역시 이 hostile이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한 단어. 밑에 보자. hostile의 반대 개념이 뭐래? hospitable. hostile은 적대적인. hospitable은 좋은 얘기야. 환대하는, 친절한, 뭐 이런 의미야. 그래서 hostile이 맞다. 당연히 적이니까. 이 적대적인 적 부족이 might strike, 공격할지를 예측한대. 그리고 플랜, 계획을 짠대, 이에 따라서. 하는 것은 지금 쫙 보면은 막 했는데 동사가 결국엔 gives고 주어는 한 단어였어. 뭐냐? 쭉쭉쭉쭉쭉쭉 보니까 주어는 뭐였어? 어, ability야. 그래서 gives로 하는 거야. 준다, 너의 부족에게 엄청난 군사적 advantage. Advantage 계속 나오네.
인간의 생각은 became a weapon, 무기가 되었다. 생존을 위한 투쟁에서. 생각 뛰어나게 하는 애가 살아남을 테니까. 그리고 또 weapon이 되었대. Far more decisive. 훨씬 더 결정적인. 뭐 결정적이란 말은 중요한이란 말이야. 뭐보다? Than any. 그 어떤 것보다도 그 전에. 그래서 내가 지금 보면 human mind에다 빗져 써놓은 거 보이니? 지금 주제가 계속 인간의 뇌야. 그러니까 인간의 사고가 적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가지고 또 이기면서 진화했다라는 내용이잖아. 계속 인간 또는 인간의 사고, 이게 주제어야. 그래서 human mind에다가 내가 박스 때려놓은 거야. 빈칸으로. 넘어가 볼까? 아, 자! 그러면서 여기서 보면은 맨 끝에 decisive란 결정적이라는 말 나왔잖아. 중요하다는 소리잖아. 그 밑에 보면은 decisive 어쩌고저쩌고 중요한 소, 다 써놨는데 중요한 필수적인 밑에 그 trivial 이 단어 계속 말한다. 이 trivial 뜻이 뭐지? Humble은 알지 않느냐? Humble? 어, 겸손함은 너무 좋을 때 쓰는 말이고 겸손한 건 되게 좋은 거잖아. Humble이 부정적인 의미를 쓸 때는 사소한, 미천한, 하찮은 이런 의미야. 자신을 하찮은 방식으로 대하는 게 겸손한 거잖아. 그런 의미야. 넘어가서 and this mental advantage, 지금 계속 뭐가 인간의 사고적 우위가 중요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계속 멘탈이라는 얘기 나오겠죠. 신체적 우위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래서 mental, physical, mental 이런 정신적 우위는 적용되었다 반복해서 within each succeeding generation, 다음 세대 내에서. The tribe, 부족은 또 나왔지? 내가 지금 여기다 왜 또 써놨는지 아냐? 빈칸 두 개 뚫어놓고서 공통적으로 들어갈 단어를 쓰시오. 야, 이러면 니네 진짜 만약에 서술형으로 나오면 이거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러나 이제 두 개 뚫어놨으니까 빈칸으로도 좋고. 지금 계속 인간의 사고 가지고 얘기하는 거잖아. 그거 들어간 부분이 주제어야. 부족은 보다 뛰어나게 생각을 할 수 있는 부족은 뭐보다? 그것의 상대방보다. Was more likely to succeed in battle. 자, 여기서도 밑줄 좀 한번 때려볼게요. 어디서부터? The tribes부터. The tribes부터 밑에 in battle까지.
여기다 딱 표시해 놓고선 서술형이라고 한번 써놔봐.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자, 부족은 that could outthink. 뭐 할 수 있는? 어, 보다 생각을 뛰어나게 할 수 있는 적보다 얘네들은 be likely to 이렇게 해지잖아. 성공할 것 같았다. 전쟁에서. 그리고 would then pass on the genes. 그리고 유전자를 전해줄 것 같았다. 뭐를 담당하는? 정신적 어드밴티지를 담당하는. 누구한테? 그 자손들한테. 그래서 뭐 offspring 뭐 내가 그 밑에다가 정리를 해놨어. 어, 자손은 offspring descendant고 우리 offspring의 반대말이 뭐냐? 조상. 조상 뭐요? Ancestor 이렇게 써있지. Ancestor, forefathers. 이게 조상이고. 그래서 마지막에 너와 나는 후손입니다. 이러한 승자에 해가지고 주제가.